자, 오늘은 우리가 창세기 이십삼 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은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사실 한 가지 사건에 대해서 이제 다루고 있는데요. 음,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죽은 뒤에 그 사라를 매장할 매장지에 대해서 예, 헷 족속의 사람들과 이렇게 협상을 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 사라가 지금 백이십칠 세에 어, 죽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아브라함의 지금 나이는 백삼십칠 세가 되겠죠. 그러니까, 어, 이삭을 낳고 이삭을 하나님께 온전히 믿음의 시험을 통과한 이후에는 사건이 막 되게 급전적으로 지나가요. 저희가 보통, 어, 중요한 얘기를 이렇게 다 어떤 에피소드를 하고 나, 나면은 뒤에는 그 후로 누구누구는 행복하게 살았더라 뭐 이런 식으로 뒤에를 이렇게 압축시켜 버리는 것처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그 이삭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면서 창세기 이십이 장에 믿음의 시험을 통과한 이후로는 그 아브라함의 일생에 대한 내용들을 매우 간략하게 축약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사라가 죽고, 어, 이제 아브라함은 이 사라를 매장할, 어, 어찌 보면 매장지를, 어, 이렇게 헤, 헤브론 족속에게, 헷 족속에게 요구를 한 거죠. 어, 헷 족속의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도자이기 때문에 우리 중에 누구도 당신이 어떤 매장할 그것을 쓴다고 해서 뭐라 할 사람이 없으니 마음대로 무상으로 사용하십시오 라고 어찌 보면 매우 호의적으로 답해 주는 거죠. 근데 아브라함이, 어, 그냥 아, 감사합니다 하면서 아내를 매장해도 돼요. 아무런 비용의 대가를 지불할 필요 없이 그냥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은 굳이 내가 땅을 돈 주고 사서 내, 내 땅에서 내 아내를, 어, 이렇게 장례를 치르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어디를 이야기하냐면은, 어, <clears throat> 소알의 아들 에브론이 가지고 있는 막벨라 굴을 내가 충분한 값을 지불하고 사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어, 에브론이라는 사람은 아마도 그 헷 족속 중에서 그래도 좀 지위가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가 헷, 헷 족속의 족속 중에 앉아있다라는 어떤 리더십에 대한 부분인데, 어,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이 말을 듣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매우 정치적인 술수가 이 안에도 담겨 있어요. 아브라함이 요구한 건 뭐였냐면은 막벨라 굴이었거든요. 하나의 동굴이었습니다. 근데 이 에브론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당신이 내 밭을 사려고 합니까? 그리고 그 밭에 있는 굴도 함께, 어, 사려고 하십니까? 라고 하면서 내가 그것들을 당신한테 다 제공할 수 있으니, 어, 당신은 그, 어, 이렇게 그것들을 마음대로 사용하십시오 라고 기존 헷 족속의 입장을 이야기하는데, 막벨라 굴이 아니라 그 굴이 속해 있는 넓은 밭까지 포함해서 어찌 보면 매물에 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이야기하죠. 그 값이 이렇게 어떻게 될까? 그 아브라함이 그러면서 어, 이곳은 은 사백 세겔인데, 땅값을 다 제시합니다. 은 사백 세겔인데 당신과 나 사이에 그렇게 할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빌려줄 테니 무상으로 쓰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에 고도의 정치적인 술수인데, 아브라함은 굴을 원했지만 굴이 아니라 땅 전체를 다 포함한 넓은 곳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 값이 은 사백 세겔이고, 하지만 내가 굴은 무상으로 빌려줄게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이 당시에 은 사백 세겔이라는 값은요, 이 일 세겔이 노동자의 사 일, 사 일치의 분량입니다. 그러니까 어, 오늘날의 가치로 환산했을 때 어, 한 일억 육천 정도, 그 이상. 그 고대 시대는 엄청난 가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폭리에 폭리를 취한 거예요. 다윗이, 어, 다윗이 취했던 그 어떤 예전의 그 기록을 보면은 은 오십 세겔의 넓은 땅을 어, 다윗이 타작마당을 구합니다. 에스겔 시대에는 은 십칠 세겔의 넓은 땅을 구합니다. 그런데 지금 은 사백 세겔이라고 하면은 엄청나게 폭리를 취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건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이 그 얘기를 듣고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닙니까? 막 이렇게 따지거나 그런 걸 하지 않아요. 그냥 이야기하는 대로 사백 세겔을 달아가지고 즉석에서 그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것들을 구입을 하고 그것들을 이제 공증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 장사했다라는 게 오늘 창세기 이십삼 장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좀 주목해서 질문해 봐야 될 것은 아브라함은 왜 그, 그 땅을 굳이 그렇게 구입하려고 했는가라는 점이에요. 사실은 돈을 지불하지 않아도 지금 이 사람들은 매우 호의적이어가지고 당신은 우리 땅에서 어쩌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위대한 사람이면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냥 마음대로 쓰셔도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뭐라고 안 하겠습니다라고 무상으로 다 빌려주겠다라고 했잖아요. 돈 지출 안 해도 장사할 수 있도록 다 내어주겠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굳이 그 땅을 비싼, 아주 비싼 값을 다 치르면서까지 구입해서 자기의 소유로 삼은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왜 그렇게 했을까가 사실은 중요한 부분인데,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주셨던 구체적인 약속이 두 가지가 있었죠. 큰 약속의 맥락을 보면은 첫 번째는 무엇에 대한 약속이었냐면 자녀에 대한 약속이었어요. 그 자녀에 대한 약속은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은 백 세에 이삭이 태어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약속이 어떤 것이었습니까? 땅에 대한 약속이었죠. 그 땅을 하나님께서 너와 네 후손에게 주리라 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근데 이 땅에 대한 약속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이 땅을 소유한 것이 아니라 그냥 그 땅에서 거류하고, 그러니까 허락을 얻어서 무상으로 거류하고 있는 지경이었죠. 자기 소유가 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이 고대 근동사회는 외국인에게는 땅을 팔지가 않습니다. 그게 상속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냥 임시로 살 곳을 마련해 주긴 하지만 땅의 소유권은 어디가나 다 그, 그 헷족속에게 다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무리를 해서라도 돈을 충분히 다 지불해서라도 그 땅을 구입한, 그리고 어찌 보면 넓은, 필요도 없는 넓은 땅을 다 구입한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그 땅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후에 성취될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내가 이 땅에 다시 돌아올 수 있는 명분과 근거를 마련해 놓는 거죠. 내가 아니더라도 앞으로 나의 후손이 이 땅을 다시 돌아와서 그 땅을 차지해야 될 근거를 마련해 두기 위해서 아브라함은 비싼 값을 다 치르면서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그 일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서 이삭과 야곱도 이 땅에 묻히게 되고요. 마지막에 보면 창세기 오십 장에 보면 요셉도 자기가 죽게 되면 그 땅에 가서 묻어달라, 아브라함이 구입한 그 땅에 가서 묻어달라고 얘기하면서 결국은 그것이 출애굽의 역사와도 연결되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지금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다. 나에게 하셨던 자녀에 대한 약속도 다 이루셨던 그 하나님이 앞으로 하셨던 약속대로 나와 내 후손에게 이 땅도 주실 터인데, 그러면 내가 그 땅을 돌아올 수 있고 그 땅에 우리의 어떤 거점이 될 수 있는 명확한 근거들을 마련해 놔야 하나님의 그 약속이 성취되기에 유익할 것이다 라는 그 판단을 가지고 아브라함 지금 이 일을 이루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아브라함이 이 땅을 구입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브라함이 있는 당대에는 그 땅을 소유했겠지만 이후에 이삭이나 야곱이 그렇게 했을 때는 그건 아브라함에게 빌려준 거지 당신에게 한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면 할 말이 없어져요. 그 땅을 다시 차지할 수 있는 근거가 없어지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이루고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일들을, 어떤 대가를 감당해야 하는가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고민해 봐야 됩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세우기를 원한다라는 그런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면, 여러분, 그 일을 위해서 지금 다음 세대에 대한 투자와 준비들이 같이 진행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거 없이 그냥 언젠가 하나님이 막연하게 이루어 주시겠지라고 수동적으로 기다려서 되는 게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식으로 그 일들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가 현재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과 준비들을 함께 감당해가는 태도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이루는 신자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측면에서 오늘의 삶이 중요합니다. 우리 학생들에게, 학생들을 자꾸 예를 들었지만 학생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실천하기 위해서 오늘 준비해야 되는 것은 열심히 공부를 하는 일이겠죠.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믿음 앞에 서도록 애쓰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준비해야 될 거는 그 아이에게, 자녀에게 신앙의 바른 모범을 보여주며 교육시키는 일에 힘써야 될 것이고요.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도전의 앞에서, 약속 앞에서 오늘 내가 어떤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가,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일을 힘써 행해야 되는가를 우리가 애쓰고 고민하며 그 삶을 살아갈 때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자연스럽게 합당하게 이루어져 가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공의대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거저 무언가가 막 이루어지겠거니만 기다리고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내가 감당해야 할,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 헌신해야 될 그 분량들을 힘써 감당하며 함께 그 일들을 이루어 가야 되는 거예요. 어제 담임 목사님 말씀에 나와 함께 지고 가자라는 제목으로 말씀해 주셨죠. 예수님과 함께 지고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될 몫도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의 삶을 주님과 동행하며 최선의 삶으로 살아가고 그 약속이 앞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근거들을 오늘 마련하는 삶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